아, 안녕하세요. 아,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다이어트미 시즌 투에 참석 중인 오선희입니다. 어, 제가 여기 참가하게 된 목적 중에 하나는 제가 아, 작은 아이를 낳으면서 임신 중독으로 왔던 그 당뇨 혈압에서 이런 보통 성인이 갖고 있는 질환은 다 갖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혈당 수치가 많이 높아서 어, 당화혈색소가 십 일 가까이 되면서 이대로 놔두면 투석을 한다. 그래서 투석을 안 하려고 다이어트를 열심히 해보긴 했지만 작심삼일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이 정말 마지막이다. 내가 투석 안 하고 어? 건강하게 지키는 것은 이번 기회가 마지막이다라고 하고서는 그런 마음으로 참석을 하게 됐는데 효과는 본 것 같아요. 아니요, 전혀 없었어요. 전에는 다이어트 할 때는 뭐 하는 게 뭐, 뭐, 뭐를 먹지 마라, 뭐 하지 마라 이랬던 것 때문에 참 어려웠지만 이거는 그냥 아침에 체중을 재고 자기 전에 재고 이렇게 하루에 두 번만 하라고 그래서 약간의 운동, 그래서 운동센터에 가서 약간의 그냥 기본적인 거, 강하지도 않아요. 약한 거예요. 남들에 비해서. 그냥 그거 조금 하고 한, 한 삼십 분 이렇게 하고 일상생활 하는데 지장 없고 그러면서 또 내가 건강해질 수 있으니까 효과를 본 것 같아요. 귀찮지는 않았어요. 근데 단지 그걸 재고 이렇게, 음, 우리 그 연-, 다이어트 연구가님한테 이렇게 보내줘야 되는데 가끔 가다가 급하면 까먹기도 해서 그게 조금 흠했지, 처음에는 아침 저녁으로 잰다는 거 쉽, 쉽지 않은데 했지만 괜찮았어요. 저는. 음. 관리받는 건 어렵지 않았어요. 우리 밴드에 올려놓으면 우리, 에, 연구가님께서, 다이어트 연구가님께서 보내주시는 거 보고, 보고 아침에, 어, 그걸 보고서는 그래, 거기에 예를 들어서 오늘은 탄수화물을 좀 줄이세요. 그러면 신경을 쓰고 한 숟갈이라도 먹으면서 한 숟갈 줄이고, 오늘은 물을 많이 마시세요. 그러면 아, 오늘은 물을 조금 더 많이 먹자. 의, 의식적으로라도 자꾸 하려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했기 때문에 욕심 없이 그냥 꾸준히 하자. 이걸로 이게 내 몸에 석 달 동안 하면서 내 몸에 익숙해지면, 어, 이, 이 시즌이 끝나고 나서도 계속 요요 없이 내가 건강해질 수 있다라는 이런 마음으로 하다 보니까 재밌었고, 또 우리 작은 아이도 같이 자기도 엄마 나도 체중 될래 이러면서 재면서 본인이 느끼더라고요. 아, 오늘은 내가 이걸 먹어서 조금 체중이 늘었구나. 아, 내가 오늘은 이렇게 했더니 체중이 빠졌네. 이래서 재밌게 우리 막내 아이랑 같이 하고 있어요.
네, 도움은 많이 됐어요. 그러니까 그거 하면서도 그런 거는 가끔 있어요. 아, 다른 사람 할 때 보면 저 사람은 나보다 강도가 센데 내, 나는 왜 약할까? 이렇게 해서 살이 빠질까? 이런 생각도 있었는데 제 상태, 몸 상태에 따라서 제가 나갈, 남이 하는 것도 그대로 따라한다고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나한테 맞게끔 교수님께서 아, 이렇게 이렇게 해라 알려주시는 대로 처음에는 힘들었어요. 처음에는 걷, 그, 안 걷다가 걸으니까 조금만 걷는 것도 무지 힘들었지만 지금은 뭐 한 사 킬로미터? 그러니까 저한테 사 킬로미터는 무지 힘들었던 거예요. 일 킬로미터도 안 걸었던 사람이 지금은 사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까지 걷고 그리고 땀 내고 오고 또 그리고 나가서 일상적인 생활을 하기 때문에 그 정도면은 운동센터에서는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효과를 많이 보고 있다고 느껴요. 일단은 혈당이 떨어졌어요. 제가 아침에 공복 혈당이 기본적으로 이백사십, 뭐 이백오십, 뭐 이백 이하로 내려간 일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인슐린까지 맞고 있거든요. 그랬던 제가, 어, 잠자기 전에 맞는 인슐린은 안 맞고 또 식사 전에 맞는 것도 그 수치를 좀 내렸고, 그리고 안 맞고 자도 아침에 일어나면 뭐 전에는 뭐 아무리 아무리 해도 백, 백칠십 이상 이하로는 떨어지지 않았던 게 지금은 뭐 구십칠까지도 내려가고 평균 백사, 뭐 구십, 백, 백일 요 정도예요, 지금은. 그래서 많이 건강에 도움이 되고 있어요. 그래도 아침에 일어나서 재고 또 저녁에 체중을 잠자기 직전에 재서 적어놓고 그러고 잠을 자요. 그러면은 내가 조금만 더 걷고 조금만 그 유산소 운동, 그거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 것만 하면서 하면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라는 자신감이 있어요. 그래서, 어, 이거를 보는 다른 사람들도 정말 별거 아침 저녁으로 체중만 돼도, 그리고 자기가 보통 평소에 하던 것보다 한 십 분, 이십 분 이렇게 조금만 더 운동을 한다, 운동한다고 생각하지 말고 조금 더 걷자란 마음으로 하다 보면 틀림없이 저처럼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